세상에서 가장 단단한 물질이자 영롱하게 빛나는 광물의 정점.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랫동안 힘과 권력 그리고 변치 않는 사랑을 상징해온 보석의 왕, 바로 다이아몬드입니다. 다이아몬드는 영원하다는 그 유명한 말처럼 이 작은 돌 하나는 모든 예비 신부들이 꿈꾸는 최고의 예물이자 부의 상징이었습니다. 하지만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말도 안 되게 비싸다는 거예요. 평범한 직장인이 몇 달치 월급을 꼬박 모아도 손톱보다 작은 1캐럿짜리 다이아몬드를 겨우 하나 살까 말까니깐요. 그런데 최근에는 이런 다이아몬드 시장의 판도가 완전히 뒤집히기 시작했습니다. 지하 수백 킬로미터가 아닌 인간의 실험실에서 직접 키워낸 랩그로운 다이아몬드가 등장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건 큐빅 같은 가짜가 아니라는 거예요. 겉모습은 물론 화학적인 조성, 원자 구조까지 천연 다이아몬드와 100% 동일합니다. 심지어 수십 년 경력의 전문가들조차 정밀 장비 없이는 절대 구별해낼 수 없죠. 그런데 가격은 어떨까요? 천연의 반의 반, 아니 그것보다 훨씬 더 저렴해요. 도대체 인류는 어떻게 자연의 섭리를 거스르고 다이아몬드를 복제해냈을까? 그리고 이 기술은 정말로 보석 시장을 멸망시키게 될까? 자, 오늘은 보석 시장의 패러다임을 통째로 뒤흔들고 있는 랩 다이아몬드의 모든 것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천연 다이아몬드가 도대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부터 알아봅시다. 이것은 말 그대로 지구의 연금술이에요. 다이아몬드가 태어나는 곳은 우리가 발을 딛고 서 있는 지표면이 아니에요. 지하 약 150km에서 최대 250km 사이 지옥 같은 열기가 소용돌이 치는 상부 맨틀입니다. 체감이 잘 안 되시죠? 에베레스트 산 20개를 수직으로 쌓아올린 깊이 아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곳의 스펙은 그야말로 압도적이에요. 온도는 최소 900도에서 1300도, 압력은 5에서 6기가파스칼에 달합니다. 이 압력이 감이 잘 안 오실 텐데 여러분의 엄지손가락 위에다가 에펠탑 하나를 통째로 올려놓고 짓누르는 힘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무시무시한 압력이 흔하디 흔한 탄소 덩어리를 짓누르고 또 짓눌러서 지구상에서 가장 단단한 결정체로 재탄생시키는 겁니다. 더 소름 돋는 건 바로 나이예요. 여러분이 보석상 쇼케이스에서 보는 천연 다이아몬드들, 얘네들 나이가 몇 살인 줄 아세요? 놀랍게도 대부분 10억 년에서 35억 년 전에 만들어진 것들이에요. 지구가 태어난 지 얼마 안 됐을 때 만들어진 우주적 유물인 셈이죠.
자, 그렇다면 이 깊은 곳에 박혀있던 다이아몬드가 어떻게 우리 손까지 오게 됐을까? 바로 킴벌라이트라고 불리는 특수한 마그마 덕분이에요. 이 마그마는 다이아몬드를 품은 채 마치 총알 같은 속도로 지표면을 향해서 수직 돌진해요. 이 급격한 분출이 아니었다면 다이아몬드는 올라오던 도중에 흑연으로 변해버렸을 거예요. 사실 다이아몬드는 처음부터 보석의 왕이었던 건 아니에요. 루비나 사파이어처럼 색이 화려한 보석들에 밀려서 2인자 취급을 받던 시절도 있었죠. 하지만 두 가지 결정적인 이유가 다이아몬드를 왕좌에 앉혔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광채혁명이에요. 다이아몬드는 지구상에서 가장 단단한 물질이죠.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다이아몬드가 너무 단단하기 때문에 세공이 어려웠어요. 그런데 15세기 다이아몬드로 다이아몬드를 깎는 기술이 발명되면서 다이아몬드 안에 봉인돼 있던 광채가 터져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루비나 사파이어 같은 보석들은 단 한 가지 색의 아름다움만 보여준다면 정교하게 깎인 다이아몬드는 빛을 수만 가지 무지갯빛 조각으로 쪼개서 사방으로 뿌려버렸어요. 이것을 과학적으로 파이어 현상이라고 부르는데 당시 사람들에게 이 눈부신 빛의 향연은 그야말로 충격적인 아름다움이었어요. 두 번째는 압도적인 희귀성이에요. 당시 다이아몬드는 인도와 브라질의 일부 하천에서만 아주 극소량 발견되는 말 그대로 선택받은 자의 돌이었어요. 이 미친 듯한 아름다움, 극악의 희귀성, 이 두 가지가 결합하자 다이아몬드는 왕족과 귀족만이 가질 수 있는 권위의 상징이 됐습니다. 실제로 16세기 이후 왕들은 자신의 막강한 부, 절대적인 권력을 과시하기 위해서 옷이나 왕관에다가 다이아몬드를 아낌없이 그려놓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이아몬드는 보석의 끝판왕이 됐어요. 그런데 19세기 말 이 견고한 왕좌를 뿌리째 흔드는 대사건이 터졌습니다. 남아프리카에서 거대한 다이아몬드 광산들이 쏟아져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업계는 패닉에 빠졌습니다. 다이아몬드가 너무 흔해져서 가격이 똥값이 될 위기였으니까요. 이때 드비어스라는 거대 자본이 등장했습니다. 이들의 전략은 단순하고도 치밀했습니다. 전 세계 광산을 싹쓸이해서 공급을 90% 이상 꽉 움켜쥐는 거예요. 창고에 다이아몬드를 산더미처럼 쌓아두고는 시장에는 아주 조금씩만 풀어서 여전히 희귀한 척 연기를 한 거예요. 덕분에 다이아몬드 가격은 폭락하지 않고 비싸게 유지될 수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완벽한 작전에 먹구름이 끼게 됩니다. 바로 1929년에 터진 세계 대공황이었죠. 아니, 당장 먹고 살 돈도 없는데 누가 이렇게 비싼 다이아몬드를 사겠어요? 다이아몬드 판매량은 반토막이 났고 드비어스의 창고에는 팔리지 않은 다이아몬드만 계속 쌓여갔습니다. 가격을 내리자니 보석의 위신이 깎이고 가격을 내리지 않자니 망할 판이었죠.
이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서 드비어스는 깨달았습니다. 단순히 물건을 팔아서는 안 돼. 사람들이 돌덩이에 목숨을 걸게 만들어야 돼. 그래서 그들은 보석을 판 게 아니라 인류의 뇌에 관념을 심기로 했습니다. 광고 대행사 NWAR을 고용해서 인류 역사상 가장 무서운 마케팅 작전을 시작한 거죠. 1974년 위기에 빠진 드비어스를 구원할 천재 카피라이터 프랜시스 게러티가 인류 역사상 가장 강력한 한 문장을 던졌습니다. A diamond is forever. 다이아몬드는 영원하다. 이 한 문장은 단순히 보석의 내구성을 말하는 게 아니었어요. 다이아몬드라는 탄소 덩어리를 남녀 간의 숭고한 사랑 그 자체와 동급으로 묶어버린 거예요. 또 여기서 드비어스는 소름 돋는 재판매 금지 전략을 내세웠어요. 그는 대중들에게 이런 논리를 주입했습니다. 영원한 사랑의 증표를 어떻게 중고로 팔 수 있나? 그거는 사랑을 배신한 거나 다름없는 거야. 드비어스의 전략은 완전히 먹혀 들어갔어요. 사람들이 중고시장에다가 다이아몬드를 내놓지를 않는 거예요. 또 중고로 다이아가 나온다고 해도 사람들이 잘 사려고 하지도 않았어요. 야야, 남이 끼던 다이아를 왜 사? 그 사랑이 깨졌으니까 중고시장에 왔겠지. 그런 거 사서 결혼반지로 쓰면 너네 다 이혼한다. 이렇게 드비어스는 남이 끼던 다이아 반지는 불운의 상징으로 만들어버렸어요. 여기다가 당시에는 감정기술도 부족했고 또 보석상들도 중고 매입을 거부하면서 중고 다이아 시장 자체를 고사시켰습니다. 결국 소비자들은 울며 겨자 먹기로 비싼 새삥 다이아몬드를 사야 했던 거예요. 자, 이렇게 중고 다이아 시장은 완전히 죽었고 드비어스가 정한 새삥 다이아몬드의 가격은 완전히 방어됐어요. 심지어 이들은 사랑의 크기까지 숫자로 정해졌습니다. 이름하여 월급 2개월의 법칙. 최소 월급 2개월치는 써서 다이아몬드 반지를 사야 진정한 사랑이라고 할 수 있지. 이런 가이드를 광고로 쏟아부었습니다. 한 사람의 진심을 통장 잔고와 연결해버린 인류 역사상 가장 성공적인 가스라이팅이었습니다. 이 세뇌가 얼마나 무서운지 보여주는 극명한 사례, 바로 옆 나라 일본을 보면 알 수 있어요. 놀랍게도 1960년대 중반까지 일본 전통 혼례에서 다이아몬드 반지는 듣도 보도 못한 물건이었습니다. 일본인들은 주로 진주, 전통 장신구를 썼죠. 그런데 드비어스가 일본 시장을 타깃으로 서구식 라이프스타일, 다이아몬드를 결합한 광고를 퍼붓기 시작하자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1967년에는 5%도 안 되던 점유율이 불과 14년 만인 1981년 일본 신부의 60%가 다이아몬드 반지를 끼게 됐습니다. 수천 년 이어온 한 나라의 전통 혼례 문화를 단 10여 년 만에 마케팅 하나로 갈아엎어버린 거예요. 자, 이것이 바로 우리가 믿어온 영원한 사랑의 상징 뒤에 숨겨진 차가운 자본의 민낯입니다.
그런데 2025년 현재 이 견고한 다이아몬드 신화가 뿌리째 흔들리고 있어요. 수십억 년 지구가 빚어냈다는 그 고귀한 다이아몬드가 단 몇 주 만에 실험실에서 뚝딱 만들어지는 세상이 도래했기 때문이에요. 바로 랩그로운 다이아몬드입니다. 이 랩다이아는 겉으로만 비슷한 게 아니에요. 물리적, 화학적, 광학적으로까지 천연 다이아하고 100% 동일한 진짜 다이아몬드예요. 과학자들은 크게 두 가지 방법으로 이 기적을 복제했습니다. 첫 번째는 HPHT 방식이에요. 아까 전에 mantle의 고온고압 환경에서 다이아가 만들어진다고 했잖아요. 이 환경을 기계로 완벽하게 재현해서 고온고압의 환경에 탄소를 넣고 다이아를 만드는 거예요. 두 번째는 CVD 방식이에요. 이거는 일종의 다이아몬드 3D 프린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특수 진공 챔버 안에 아주 얇은 다이아몬드 씨앗을 심고 메탄가스를 주입한 다음 강력한 플라즈마 에너지를 쏴요. 그러면은 가스 속의 탄소 원자들이 분해되면서 다이아몬드 씨앗 위에 마치 눈이 쌓이듯 층층이 결합되는 거예요. 자, 사실 예전에도 인공 다이아몬드를 만드는 기술은 있었어요. 하지만 이 장비를 돌리는 전기세가 너무 비싸서 차라리 땅 파는 게 더 싸다 라는 말이 나올 정도였어요. 그런데 이 기술이 임계점을 넘자 다이아몬드 가격은 그야말로 자유낙하하기 시작했어요. 불과 2019년만 해도 랩다이아는 천연보다 겨우 30에서 40% 저렴한 수준이었어요. 그런데 2025년 지금은 어떨까요? 고품질 랩 다이아몬드 1캐럿의 평균 가격은 현재 600달러에서 1000달러 선, 반면에 천연 다이아몬드는 평균 4200달러, 약 550만원을 호가해요. 천연 다이아몬드랑 비교하면 무려 70에서 90%나 저렴해진 겁니다. 이제는 누구나 월급 한 달치가 아니라 며칠치 일당만으로도 최상급 다이아를 가질 수 있는 시대가 온 거예요. 실제로 미국 약혼반지 시장에서 랩다이아의 점유율은 이미 56.8%를 돌파했습니다. 결혼하는 커플 10명 중 6명은 이미 랩다이아를 선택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자, 여기서 이런 의문이 들 거예요. 아니, 그래도 베테랑 보석 전문가가 진짜 다이아몬드하고 이 랩다이아를 구분할 수 있지 않을까? 천만의 말씀입니다. 30년 넘게 보석만 봐온 전문 감정사도 절대 구별하지 못한다고 해요. 오직 질소 함량을 측정하는 수천만 원짜리 정밀 분광 장비가 있어야만 겨우 판별할 수 있다고 하죠. 또 여기에는 소름 돋는 역설적인 진실이 숨어 있습니다. 천연 다이아몬드 중에서 불순물이 거의 없는 최상급을 타입 2A라고 부르는데, 이거는 자연계 단 1, 2%밖에 안 되는 초희귀 매물이에요. 그런데 놀랍게도 랩 다이아몬드는 대부분이 이 타입 2A 등급입니다. 즉 과학적으로만 따지자면 랩다이아가 천연보다 훨씬 더 깨끗하고 순수한 다이아몬드라는 거예요.
상황이 이 지경까지 오자 위기감을 느낀 천연 다이아몬드 업계는 로비를 통해서 랩 다이아몬드 옆면에 lab grown이라는 레이저 각인을 새기도록 강제했습니다. 정말 치사한 방법이죠. 하지만 거꾸로 말하면 각인이 없다면 자신들도 구별할 방법이 없다는 걸 스스로 인정한 셈이나 다름없습니다. 드비어스는 생존을 위해서 비참한 발버둥을 치고 있습니다. 드비어스는 랩다이아를 싸구려 패션 주얼리라고 깎아내리기 위해서 라이트박스라는 저가 브랜드를 런칭하고 발버둥 쳤습니다. 진짜 사랑은 천연으로, 랩은 그냥 패션으로만 써라 라고 외친 거죠. 하지만 시장의 선택은 냉혹했습니다. 결국 2024년 5월 드비어스의 모기업 앵글로 아메리칸은 드비어스의 매각을 결정했습니다. 100년 넘게 세계 다이아몬드 시장을 주무르던 황제의 시대가 비참하게 막을 내린 겁니다. 다이아몬드로 먹고 살던 나라들도 무너지고 있습니다. 보츠와나는 GDP의 3분의 1, 정부 수익의 약 80%가 다이아몬드 수출에서 나왔어요. 나미비아 그리고 앙골라는 정부 수입의 약 40%가 광물 자원에 의존하고 있었죠. 지금 이 나라들은 비상사태입니다. 2025년 현재 랩다이아 가격은 천연의 10% 수준인 600달러대까지 추락하면서 땅을 파서 천연 다이아를 캐내는 비용보다 랩다이아를 사는 게 훨씬 더 개이득이 됐어요. 채굴의 경제성이 완전히 사라진 거예요. 수십 년간 다이아몬드를 채굴해서 돈을 벌던 나라들이 완전히 무너지고 있는 거예요. 자, 부엉이들, 영원함이라는 건 뭘까요? 랩다이아의 등장으로 천연 다이아의 가치는 영원하지 않게 됐습니다. 하지만 다이아를 인공으로 만들 수 있는 인간의 기술은 영원히 남게 되겠죠. 저는 이런 인간의 기술이 천연 다이아보다 훨씬 더 가치 있고 더 영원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영화 블러드 다이아몬드 리뷰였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인공으로 금 만들기에 대해서도 준비해 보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리뷰엉이었습니다.